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을 또 올립니다. 오늘은 삼월 구일 수요일 오후 열한 시입니다. 예, 보셔서 꽤 올랐습니다. 예, 비트가 올라가지고 어, 그런 것 같아요. 삼십만 원 출금을 아까 또 완료를 했고 거래 내역입니다. 이루어진 거 없죠. 어, 비트 꽤 올랐죠. 오천백사십만 원. 근데 웨이브가 훨씬 많이 올랐습니다. 아, 시원하게 올랐네요. 정말로. 이만 원에서 사만 원까지 며칠 만에 그냥 난리 났죠. 그래요. 사, 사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비트도 많이 올랐으니까 뭐 딱히 불만 없네요. 오른 것들 꽤 많죠. 뭐 니어, 저스트, 세타 쭉 있습니다. 떨어진 건 몇 개 없네요. 예, 오늘 같은 날 더 좋은, 더 오르는 코인을 하셔가지고 수익을 내셨길 바라겠습니다. 비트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삼만 팔천에서 사만 이천까지 그 근처까지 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 꽤 많이 오른 하루인데요. 과연 이 분위기가 또 오늘 밤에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시죠. 지금 대선 개표가 진행되고 있는데 아주 상당히 또 흥미진진합니다. 과연 또 그 차이를 메꿀 수 있을지 한번 보시죠. 일단 오늘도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얘기가 있습니다만 조금 잦아든 그런 느낌이에요. 일단 뭐 석유, 원유 제재, 유럽들의 각 나라들의 어떤 뭐 반응, 뭐 대처 뭐 이런 것들이 좀 주로 얘기가 있는 것 같은데 글쎄요. 이게 또 어, 비트코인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한번 보시죠. 지금 이런 식으로 내용이 있습니다. 뭐 전부 다 링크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가장 큰 게 미국 바이든 대통령의 오늘 얘기가 가장 컸죠. 그래가지고 러시아산 원유를 수입 금지한다 이런 식으로 공식적으로 얘기를 해버렸습니다. 근데 유럽은 뭐 동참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미국은 하겠다라고 이런 식으로 아예 결정해서 얘기를 해버리셨고, 또 코인 쪽으로는 또 이번 주 내에, 이번 주 내에 하겠다 했는데 결국은 오늘 해버렸죠. 그래가지고 가상자산 이쪽에 행정명령을 했는데 상당히 긍정적으로 이 내용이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옐런 이쪽 사람이 이 내용을 먼저 알고 기분 나빠가지고 먼저 이, 이 내용을 다 공표해버렸어요. 그냥 그래서 뭐 중간에 갑자기 또 비트 상승한 것 같습니다. 일단 상당히 괜찮은, 예, 건설적인 접근 어떤 방식으로 긍정적으로 어, 방향을 좀 잡아가지고 비트가 꽤 오른 게 아닌가 아, 생각이 됩니다. 음, 그리고요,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 코인이 가치 저장 수단으로 천천히 오를 것이다, 뭐 이런 식의 긍정적인 내용을 하고 있죠. 이쪽 디비에스 쪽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 투자를 해왔으니까 이런 것이고요. 그리고 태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러-, 그 자국 내에 러시아 쪽하고 우크라이나 관광객이 있는데 이 사람들을 위해서 코인 결제를 어, 지원하겠다, 뭐 이런 식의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쪽은 다 막아버려가지고 지금 러시아 이쪽이다. 음, 그런 것 같아요. 러시아는 지금 뭐 각 회사도 전부 다 나-, 나가는 것 같아요. 뭐 맥도날드, 스타벅스, 코카콜라 전부 다 지금 다 철수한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음, 하고 있는 것 같고, 인도 같은 경우에 마-, 마지막으로 국민은 암호화폐의 미래를 보고 있고 정부는 세금 거두려고 한다. 뭐 이게 정답이죠. 아, 아주, 아주 정답인 내용을 핵심을 찌르면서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네요. 과연 아, 이 인도가 또 어떻게 또 진행될지 한번 보시죠. 지금 코인 얘기는 주-, 일단 코인 얘기는 뭐 그런, 그런데 지금 대선 지금 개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지금 아주 흥미진진하지요. 사람들이 지금 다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초반에 이재명 후보가 오십육 퍼센트, 어, 그리고 지금 사십일 퍼센트, 어, 이, 어, 지금 <laughs> 시작하신 것 같은데,
그럼 계속해서 이번에는 기호 이 번 국민의힘
예, 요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궁금하실 텐데요.
이제 볼까요? 대충
아직 개표 초반인 만큼 끝까지.
예, 요런 느낌.
팔십 퍼센트의 벽을 넘지 않겠느냐 하는 예측도 있었지만 지난 대선과 비슷한 수준인.
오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였네요. 지금은
입니다.
예, 오십 점 일 퍼센트, 사십육 퍼센트 꽤 많이 <laughs> 예, 됐습니다.
지상파 삼 사 출구조사 결과 이재명, 윤석열 후보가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차이.
과연 이제 요게 예, 앞으로 한 한두 시간 정도면은 거의 이제 결론이 날 것 같은데 어떻게 과연 이 차, 이 차이가 좁혀질지 아니면 뒤집어질지 아니면 이대로 그냥 갈지 한번 지켜보시죠. 굉장히 흥미진진한 그런 상황입니다. 이상입니다. 지금 뭐 분위기는 다 이렇고요. 지금 예, 코인도 코인은 코인대로 우리 대선은 대선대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누가 되든 본인이 아, 찍으신 분이 잘 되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돈들 많이 버시고요. 어, 내일도 또 화이팅 하시죠. 감사합니다.